초등 대처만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삼십사 분부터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백오십팔 명의 희생자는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으리라 확신합니다.
엄마, 생일 축하해. 사랑해.
들을 수 없었고 내가 누구를 만나야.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의 정부에 대한 여섯 가지 요구사항. 첫째, 진정한 사과. 정부는 십이 구 이태원 참사의 책임이 이태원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정부, 지방자치단체, 경찰에게 있다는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유가족, 생존자를 비롯한 참사의 모든 피해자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해야 합니다. 헌법상 생명과 안전을 보장할 의무를 가진 대통령은 조속히 참사의 모든 피해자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고 책임 있는 후속 조치를 약속하여야 합니다. 둘째, 성역 없는 엄격한 철저한 진-, 책임 규명. 정부는 모든 방법을 동원하여 십이 구 이태원 참사를 방지했어야 할 모든 책임자들을 빠짐없이 조사하고 가장 엄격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나아가 참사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려 하거나 거짓 해명을 하려, 한 자들은 무관용으로 엄중하게 문책해야 할 것입니다. 셋째, 피해자들의 참여를 보장하는 진상 및 책임 규명. 정부는 십이 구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철저히 규명하는 한편 유가족, 생존자를 포함한 피해자들에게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진상규명 및 책임규명의 경과를 투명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나아가 진상규명 과정에 유가족들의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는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피해자들이 납득할 수 있는 진상 및 책임 규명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 의미는 참사 당시뿐만 아니라 참사 이전 그리고 참사 이후의 모든 진상과 책임이 규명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넷째, 참사 피해자의 소통 보장, 인도적 조치 등 적극적 지원.
정부는 유가족 생존자를 포함한 참사의 모든 피해자들이 서로 소통하고 슬픔을 나눌 수 있는 기회와 공간을 보장해야 합니다. 참사 이후 피해자들이 겪고 있는 트라우마와 각종 어려움을 방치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부는 피해자들과 적극 소통하여 피해자들에게 필요한 사항을 확인하고 즉각적으로 관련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다섯째, 희생자들에 대한 온전한 기억과 추모를 위한 적극적 조치. 정부는 참사 희생자에 대한 온전한 기억과 사회적 추모를 위해 추모시설의 마련 등 필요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정부는 공개를 희망하는 유가족들의 의사를 확인하고 유가족들의 의사에 따라 공개가 가능한 희생자들의 이름이 온전한 기억과 추모를 위해 공개해야 합니다. 나아가 공허하고 형식적 애도가 아니라 참사의 재발 방지와 사회적 추모를 위한 정부의 공적 조치가 필요합니다. 유가족들과 협의하여 희생자들의 명예회복, 기억과 추모를 위한 대책을 조속히 마련하십시오. 여섯째, 이 차 가해를 방지하기 위한 입장 표명과 구체적인 대책의 마련. 정부는 무분별하게 발생하고 있는 이 차 가해를 묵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부는 참사가 돌아오지 못한 이들의 책임이 아니라 정부의 책임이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희생자들에 대한 이 차 가해에 반대한다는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하기 바랍니다. 이와 동시에 이 차 가해를 방지하기 위한 구체적인 대안을 마련해 주십시오.
행안부 장관 이상민, 보고 받은 적 없다, 몰랐다 라고 일관하고 있는 용산구청장 박희영, 용산경찰서장 이임재, 이일이 일일이 치안종합상황실장 류미진 등에게 꽃다운 우리 아들, 딸들 생명의 촛불이 꺼져갈 때 뭐하고 있었냐고 묻고 싶습니다.
몇 시에 들어와? 밥은 먹었어? 냉장고에 아들 좋아하는 삼겹살 사놓았어. 이제는 더 이상 핸드폰에도 아들의 목소리는 들을 수가 없어요. 장례식 내내 우리 아들 곁을 지키며 같이 울어주고 함께, 함께 아파하던 아들 친구들이 떠올랐습니다.
이제는 정부의 사과를 받아야 하는데 아들의 장례식이 비엔나에서 이십팔 일 날 오스트리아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